첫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디엔에이 트레버 바우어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삼월 이십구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바우어는 이후 바로 일 군에서 제외된 바 있다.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판단이었는데 한번 쉬고 온 건 분명 도움이 될 것 같다. 야쿠르트 요시무라 코지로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선다. 삼월 이십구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일 점 일 이닝 육 안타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요시무라는 최악의 시즌 스타트를 보여준 바 있다. 작년 도쿄돔 방어율 제로였던 투수라 충격이 엄청날 텐데 작년 디엔에이만 만나면 매우 고전했던 터라 이번 경기 역시 쉽지 않은 하루가 될 것으로 보인다. 디엔에이 오오누키의 육 이닝 실 점 이후 등판한 모든 투수들이 실점을 하면서 무너지고 말았다. 특히 하마치의 실점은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돌려버리는 투구였다고 해도 좋을 정도. 왜 한신이 하마치를 버렸는지 알 수 있을 정도다. 야쿠르트 이시카와의 오 이닝 삼 실점 투구 이후 사 이닝을 네 명의 투수들이 일 안타 무실점으로 완벽에 가깝게 막아내는데 성공했다. 특히 한동안 컨디션을 찾지 못했던 시미즈 노보루가 깔끔하게 팔 회를 막아냈다는 점이 가장 반가울지도 모른다. 이제 불펜 싸움은 충분히 해볼만 하게 되었다. 게다가 하루의 휴식은 덤. 야쿠르트의 최근 기세가 상당히 무섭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임은 틀림없을 듯. 그런데 돌아온 바우어라면 충분히 호투를 하고도 남을 투수임을 잊어선 안 된다. 결국 요시무라가 얼마나 던져주느냐지만 요시무라는 금년 개막전 투구도 좋지 않았고 작년 디엔에이 상대로도 부진한 투수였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한신 대 주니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한신 무라카미 쇼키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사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칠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무라카미는 엠브이피 시절의 위력을 다시 재현해낸 듯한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작년 주니치 상대로 사 승 이 패 이 점 팔육으로 성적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워낙 코시엔에서 강한 투수인지라 호투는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주니치 타카하시 히로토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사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팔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과 타선의 난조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타카하시는 개막전의 부진을 훌륭히 회복해 보였다. 역시 구장을 타는 특성이 그대로 드러났는데 작년 코시엔 원정에서 칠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이었다는 점이 조금 불안 요소다. 한신 비즐리의 오 이닝 이 실점 강판 이후 올라오는 투수들이 모두 실점을 하면서 역전을 당하고 말았다. 그 위기 상황에서 도대체 쿠도 타이세이를 마운드에 올린 후지카와 감독의 운용은 이해하기 힘들 정도. 낼 거면 오요카와를 먼저 등판시켰어야 했다. 초보 감독의 문제가 너무 제대로 터졌다. 주니치 오노 유다이가 내려가자마자 올라온 시미즈 타츠야가 일 실점하면서 오노의 승리를 날려버렸다.
하필 시미즈의 시즌 첫 실점이 선배의 승리를 날리는 실점이라는 게 아쉬운 부분. 십일 회 초 후지시마 켄토의 실점은 정말 올라올 투수가 없는 상황에서 나온 실점이라고 해야 한다. 어찌 보면 양팀 모두 최근 득점과는 상당히 담을 쌓은 팀이라는 말을 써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다. 이번 경기의 양팀 선발 투수를 고려한다면 역시 투수전 전개 가능성이 높은 편. 그러나 한신은 노게임 덕분에 불펜이 쉰 반면 주중 시리즈에서 주니치의 불펜은 그야말로 풀가동 상태다. 거기에 타카하시 히로토와 코시에는 그다지 궁합이 좋지 않다. 홈의 이점을 가진 한신이 신승을 거둘 것으로 본다. 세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히로시마 모리시타 마사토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모리시타는 두 번의 홈 경기에서 상당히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작년 요미우리 상대로 부진했지만 금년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요미우리 토고 쇼세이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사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삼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토고는 개막전부터 이어진 부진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다. 특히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데 작년 히로시마 상대로 매우 강했다는 점에 그나마 승부를 걸어야 한다. 히로시마 타마무라 쇼고의 칠 이닝 일 실점 쾌투 이후 네 명의 투수들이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특히 마무리 쿠리바야시 요지가 사요나라 위기를 막은 게 컸다. 역시 토마스 한 대신 시마우치를 넣으니 불펜에 안정감이 생겼다. 요미우리 야마사키 이오리의 팔 이닝 투구 이후 삼 실점. 이즈미 케이스케의 삼 점 피홈런은 결국 라이데 마르티네즈를 소 화나는 사고를 치고야 말았다. 그나마 다음날이 쉬는 날이기에 망정이지 불펜 소모도가 확 올라갈 뻔했다. 요미우리는 주말에 좋지 않은 분위기를 주중 시리즈를 통해서 떨쳐냈고 히로시마는 원정에서 투수들이 제 몫을 해내면서 좋은 결과를 낳았다. 두 팀 모두 상당히 붐업된 상황에서 경기를 한다고 말할 수 있을 듯. 그렇지만 모리시타가 홈에서 상당히 좋은 페이스를 이어가는데 반해 금년 토고의 출발은 최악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편이고 이 차이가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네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세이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니폰햄 야마사키 사치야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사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야마사키는 역시 친정팀만 만나면 부진한 문제를 전혀 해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작년 세이부 상대로 이 승 이 패 이 점 팔팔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홈 경기 강점은 이번 경기에서 기대해 볼 법하다. 세이부 이마이 타츠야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안타 십삼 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마이는 현 리그를 대표하는 강속구 선발임을 실력으로 증명해 보였다. 니폰햄 상대로 홈 개막전에서 구 이닝 이 실점 완투패를 당했는데 작년 에스콘 필드에서 고전한 경험이 있는지라 이번 경기가 어찌 보면 복수전이 될 수도 있다. 니폰햄 키타야마의 육 이닝 무실점 투구 후 삼 이닝을 세 명의 투수들이 무실점으로 버텼다. 이 중 승리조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건 그만큼 여유 있는 니폰햄 투수진을 보여주는 포인트.
후반으로 갈수록 접전에서 유리함을 점유할 수 있을 것이다. 세이부 스가이의 육 이닝 무실점 투구 후 삼 이닝을 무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볼넷 세 개는 오개티. 확실히 빠른 공에는 제구난이 같이 겸비되고 있지만 주자를 들여보내지 않은 건 잘했다고 본다. 강속구 승리조 삼 인방은 나름 유효한 편. 현재 두 팀을 비교하자면 전력상으로 니폰햄은 확실한 우위를 점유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그러나 이마이 타츠야는 이 모든 문제를 버텨낼 수 있는 투수임을 부정할 수 없는 편. 하지만 야마사키 역시 홈에서 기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는 투수임엔 사실이다. 이 경기는 후반전이 진짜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 점에선 역시 불펜이 강한 니폰햄이 유리하다. 불펜이 강한 니폰햄이 신승을 거둘 것으로 본다. 다섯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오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쿠텐 하야카와 타카히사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하야카와는 작년 후반부터 야구의 도를 깨달은 듯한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시즌 첫 홈 경기고 홈에서 살짝 약점이 있긴 하지만 오릭스 상대로 개막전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이었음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그 정도 투구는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오릭스 타지마 다이키가 시즌 첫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이십일 경기에 등판해 육 승 팔 패 삼 점 육팔의 성적을 남긴 타지마는 기대치에 비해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작년 라쿠텐 상대 방어율이 오 점 이팔로 매우 좋지 않았는데 그래도 타지마를 등판시키는 건 최근 라쿠텐의 우타자 라인이 매우 부진하기 때문일 것이다. 라쿠텐 키시 타카유키의 사 이닝 팔 실점 참사 이후 오 이닝 동안 이 실점. 추격조 투수들이 경기를 깔끔하게 막아내지 못한 건 그만큼 라쿠텐 불펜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누가 올라와도 이 팀의 불펜은 믿을 수 없다는 표현이 어울릴 듯 시리즈 내내 마찬가지일 것이다. 오릭스 에스피노자의 칠 이닝 쾌투 이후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있는 자원은 다 쓴 셈인데 그래도 패배하지 않은 게 어딘가 싶을 정도. 하지만 제대로 주자 없이 막아낸 이닝은 단 일 이닝이라는 점에서 안정감은 살짝 부족해 보인다. 지금의 하야카와는 마스터라고 불리던 고교 시절의 위력을 프로에서 재현하고 있는 모습이다. 홈에서 오릭스 상대로 충분히 호투를 해낼 수 있을 듯. 관건은 역시 타지마. 작년 라쿠텐만 만나면 고전하던 타지마였지만 지금의 라쿠텐이라면 승부가 가능하다. 결국 후반 대결인데 그 점에선 이번 경기까진 오릭스가 우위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후반에 강한 오릭스가 신승을 거둘 것으로 본다. 여섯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소프트뱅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치바 롯데 이시카와 휴타가 친정팀 상대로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삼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일 점 일 이닝 삼 안타 무실점 강판을 당한 이시카와는 시즌 일 호 위역구 퇴장의 주인공이 된 바 있다. 원래 조조 마린 스타디움 최적화 투수라는 말이 있는 만큼 친정팀 상대로 그런 모습을 이어가느냐가 관건이다. 소프트뱅크 아리하라 코헤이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삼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아리하라는 한번 무너지면 와장창 무너지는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작년 치바 롯데 상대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했던 투수인지라 이번 경기 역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치바 롯데 니시노 이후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잘 버텼다.
추격조가 위기 상황에서 실점을 하지 않은 건 다행일 듯. 그런데 묘하게 불펜의 안정감이 다른 부분에 비해 많이 떨어지는 편이다. 구원 쪽 패배가 이 패라는 건 그다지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다. 소프트뱅크 마에다 슌의 오 이닝 일 실점 투구 이후 일곱 명의 투수가 칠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마무리 오수나를 제외하면 모두 끌어쓴 셈인데 놀랍게도 실점이 단 하나도 없었고 삼 루로 보낸 투수도 없었다. 즉 이제 이 팀의 불펜은 어느 정도 페이스를 찾았다는 이야기다. 주중 시리즈를 통해 소프트뱅크는 완전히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문제는 선발이 버텨주느냐는 것. 친정팀 상대 이시카와는 언제나 그렇듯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하지만 금년에 아리하라는 한번 무너지면 미친듯이 무너지는 편이고 조조 마린 투구도 좋지 않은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조건 없으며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합니다. 스포츠 당첨 어렵지만 그건 어떻게 하냐의 차이입니다. 두 눈으로 어떤 차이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같이 승리합시다.